불러볼까요? 만입이 내게, 만입이 내게 있으면 그 입 다 가지고 내 구주 주신 은총을 늘 찬송하겠네. 내 은혜로우신 하나님 날 도와주시고 그 귀한 영광 널 입혀 다 알게 하소서. 내 주의 귀한 이름이 널 위로하시고 이 귀의 음악 같으니 참 희락되도다. 내 죄의 권세 깨뜨려 그 결박 푸시고 이 추한 마음을 비로소 곧장케 하셨. 한 번 더. 만입이 내게 있으면 그 입 다 가지고 내 구주 주신 은총을 늘 찬송하겠네. 내 은혜로우신 하나님 널 도와주시고 그 크신 영광 널 입혀 다 알게 하소서. 내 주의 귀한 이름이 널 위로하시고 이 귀의 음악 같으니 참 희락되도다. 내 죄의 권세 깨뜨려 그 결박 푸시고 이 추한 마음을 비로소 곧장케 하셨네. 아멘. 너무 덥지 않나요? 히터 조금 줄이면 안 될까요? <laughs> 괜찮나? 자, 또 찬송
348장, 48장.
338장, 348장. 네. 마귀들과 싸울지라. 예, 박수하시면서 우리 해봅시다. 그 다음에 예?
화장실.
네, 어떠세요? 자, 마귀들과 싸울지라. Glory glory. 하나, 둘, 셋. 마귀들과 싸울지라 주 벗은 형제 담대하게 싸울지라 저기 악한 적병과 심판날과 멸망 내가 선한 눈앞에 곧 다가오리라. 영광 영광 할렐루야, 영광 영광 할렐루야, 영광 영광 할렐루야, 곧 승리하리라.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벗은 형제여, 고함치는 우리들은 흉한 적군아, 무섭고도 더러운 죄 모두 떨쳐버리고 주 예수 붙들라. 영광 영광 할렐루야, 영광 영광 할렐루야, 영광 영광 할렐루야, 곧 승리하리라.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벗 구주 예수 그리스도 크신 팔을 벌리고 너를 도와주시려고 서서 기다리시니 너 어서 나오라. 아멘. 영광 영광 할렐루야, 영광 영광 할렐루야, 영광 영광 할렐루야, 곧 승리하리라. 아멘. 조금 높은 것 같다, 그죠? 마귀들과 한번 조금 내가 조바꿈을 해서 좀 낮춰볼게요. 다시 한번 시작. 마귀들 싸울지라 죄악 벗은 형제여, 담대하게 싸울지라 저기 악한 적병과 심판날과 멸망의 날 내가 선한 눈앞에 곧 다가오리라. 영광 영광 할렐루야, 영광 영광 할렐루야, 영광 영광 할렐루야, 곧 승리하리라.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벗은 형제여, 고함치는 우리들은 흉한 이 아닌가. 무섭고도 더러운 죄 모두 떨쳐버리고 주 예수 붙들라. 영광 영광 할렐루야, 영광 영광 할렐루야, 영광 영광 할렐루야, 곧 승리하리라. 아멘.
마귀들과 싸울지라 주여 크신 형제여 구주 예수 그리스도 크신 팔을 벌리고 너를 도와주시려고 서서 기다리시니 어서 나오라. 영광 영광 할렐루야, 영광 영광 할렐루야, 영광 영광 할렐루야, 곧 승리하리라. 아멘. 예. 또 찬송 바로 옆에 347장, 그렇죠? 같이 같은 조로 되어 있고 같은 또 뜻을 갖고 있는 찬송인 것 같습니다. 허락하신 새 땅에. 허락하신 새 땅에 들어가려면 마음의 준비 다하여 힘써 일하세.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. 우리의 찬송은 주님 품일세. 시험 환난 당해도 낙심 말고서 마음의 걱정 버리고 힘써 일하세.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. 우리가 할 찬송은 주님 품일세. 앞서가신 예수님 바라보면서 마음을 합하여 힘써 일하세. 아멘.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. 우리가 할 찬송은 주님 품일세. 4절 일할 곳이 아직도 많이 있는 담대하게 나가서 힘써 일하세. 여호수아 원만하 앞으로 가세. 우리가 할 찬송은 주님 품일세. 아멘. 이 찬송 여호수아가 앞장서서 이렇게 나가서 싸우고, 그리고 모세는 지팡이를 들고 기도하고, 기도해서 기도의 지팡이가 떨어지면은 여호수아가 싸움에 힘이 빠지는 거예요. 그런데 기도의 힘이 올라가니까 여호수아가 막 나가서 전쟁에 승리하는 그런 것이 육신적인 전쟁보다도 우리가 영적인 사단 마귀와 싸움에서도 그런 것 같습니다. 또 이제 신청해 보실까요?